아, 제가 지금 어떻게 대충 정리된 것 같죠? 아, 아, 예, 물론입니다. 예, 얼른 갑시다.
하나, 둘, 하이. 액션! 액션!
그만 돌아. <laughs> 어지러워.
만들어서.
<laughs> 와, 여기에 디제이 닉스까지 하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.
잠깐 머물러 보세요. 카메라 여기까지 오고. 최대한 어 최대한 들어와서 이렇게. 액션! 액션!
감독님 어차피 아까 저기 연석이 차는 거 차기 전에 바스트 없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쭉 할까요? 네. 뭐 보고 있다가 마지막에 꽝 차는 거 있었어요? 근데 그래도 소스는 많을수록 좋으니까.
네.
아까 액션씬 너무 멋있었어요, 진짜.
감사합니다. 하지만 이제 겨우 한 씬 찍었어요. <laughs> 아직 한 씬 남았는데 어, 아직은 많이 걱정해 주신 대로 예, 어, 덕분인지 예, 아직 부상은 없습니다. 재밌게 잘 끝냈고 어, 이제 연석이와의 싸움이 또 중요해서 최선을 또 다해볼 텐데 마지막까지 부상이 없었으면 좋겠네요. 잘 끝냈으면 좋겠습니다. 최선, 끝까지 최선 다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모두 모두 좀 어, 원하는 결과물 낼 수 있고 또 푹 쉬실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양말. 양, 양발. 양발. 양말. 아, 정말. 잠깐만 힘이.
잘 찍고 있는 거야?
예.
아까 몸 풀 때부터 찍었어요. 몸 푸는 게 원래 멋있는데.